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. 와우, 요 아이 정말 예쁘죠? 자, 예쁜 아이 엘리자베스금. 이름도 예쁩니다. 어쩜 이렇게 정말 이름을 잘 요 아이를 지어줬는지 정말 신비할 따름입니다. 자, 요 아이 엘리자베스 금이고요. 요렇게 항공사시로 보면 우와, 요 수형이 정말 요렇게 반듯합니다. 좌우 대칭 정확하게. 자, 요렇게 요렇게 점점 점점 속 잎장까지 보여드리면 요렇게 예쁘게 금 발현이 되고 있는 아이 엘리자베스 금입니다. 자, 요 아이는 가격이 어마무시하겠죠. <laughs> 자, 요 아이 87번 제일 마지막입니다. 가격은 87번 제일 마지막에 확인하세요. 자, 마음속으로 요 아이 얼마일 것 같습니까? 한번 맞춰보세요. 자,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. 가격이 조금 거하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. 자, 제일 끝번호에서 올려드릴게요. 자, 오늘 판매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80번이고요. 클라우드 퀸 금입니다. 자, 요렇게 클라우드 구름처럼 이렇게 호피로 잎장에 이렇게 금이 들어오는 아이. 사이즈는 요렇게 보시면 요 아이 4cm고요. 요렇게 층수 있고 다른 것보다 수형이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. 이렇게 금 발현도 아주 최상으로 잘 발현이 되고 있는 아이 80번이고요. 클라우드 킹 금입니다. 자, 요 아이는요 예쁜데 사이즈가 요렇게 조금 작아서 착한 가격 5만원에 오늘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81번입니다. 요 아이 에본인데요. 요 아이는 황금 에본입니다. 요렇게 황금색, 노란색이 금으로 발현되는 요즘에 요 황금 에보니가 또 핫하죠. 요렇게 금이 발현되고 있는 요 아이. 자, 잎장 전체 완벽하게 들어오진 않았지만 요렇게 그래도 금을 다 물고 있는 아이입니다. 자, 요렇게 보시면 항공샷. 자, 수형 반듯하게 예쁩니다. 사이즈는 요렇게 보시면 9cm고요. 층수도 요렇게 있는 아이. 자, 예쁜 아이, 요 아이도 오늘은 착한 가격 자, 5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
요 아이는 82번이고요. 82번인데 요 아이는 황금 에본이에요. 자, 이렇게 요 아이는 입장 전체적으로 이렇게 은은하게, 자, 황금 금이 잘 발현이 되고 있는 아이입니다. 사이즈 요렇게 보시면 요 아이는 6cm고요. 자, 요 아이는 예쁩니다. 그래서 요 아이는 10만원에 오늘 올려드리겠습니다. 예쁜 아이. 자, 83번 콩마리아 금입니다. 이야, 요 아이는 어쩜 요렇게 예쁠 수 있을까요? 자, 요렇게 금 발현이 예쁩니다. 그래서 요 콩마리아 금 매력이, 자, 요런 매력인 것 같아요. 여기 안에 입장은 녹이 조금 많이 물고 있지만 그래도 속 입장에서 요렇게 금 물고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입장 복륜으로, 와, 정말 예쁘죠? 요게 콩마리아금의 매력입니다. 사이즈 요렇게 보시면 요 아이는 8cm고요. 자, 요렇게 층수 있는 아이, 예쁘게 금이 들었고 수형도 예쁜 아이입니다. 자, 가격도 오늘은 요 큰 사이즈인데요. 예쁜 가격 7만원입니다. 84번입니다. 요 아이는 콩뽀글인데요. 요렇게 1두, 그 다음에 여기에 2두, 뒤에 3두, 요렇게. 자, 여기 3두도 금이 잘 들어왔고요. 2두는 녹이 짙은 입장이 있고, 자, 요렇게 요 아이 금, 자, 완벽하게 잘 들어왔죠. 사이즈 요렇게 보시면 4cm입니다. 자, 4cm에 요 콩 뽀글이. 자, 오늘은 콩 85번입니다. 요 아이는 콩 마리아 금인데요. 여기가 요렇게 철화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. 자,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은 여기 이렇게 자구까지 요 아이는 다 알고 있습니다. 요 자구는 쌩얼이네요. 자, 금은 아직 그렇게 많이 발현되진 않았지만 요거는 득템이고요. 요렇게 콩마리아 금처럼. 자, 86번입니다. 86번이고요. 요 아이 마리아금. 자, 예쁜 마리아입니다. 요 아이도 금이 요렇게 정말 예쁘게 드는 요 아이. 층수도 요렇게 높고요. 사이즈도 요렇게 보시면 10cm인 요 마리아금.
자, 예쁜 마리아 금입니다. 마리아 금은 정말 얼굴이 천의 얼굴이에요. 자, 요 아이는 요렇게 금이 예쁘게 발현이 되는 마리아 금입니다. 자, 86번이고요. 요 아이는 10만원에 오늘. 자, 87번 엘리자베스 금입니다. 제가 오프닝에 퀴즈 냈었죠. 자, 얼마라고 생각들 하셨어요? 네, 요 아이 가격이 그래도 좀 내려갔습니다. 작년에 비해서. 자, 오늘 이 예쁜 아이를 500만원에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다들 처음 입문하시는 분은 우와, 저게 500만원이야 하고 깜짝 놀라셨겠죠. 근데 다육이를 아시는 분들은 아유, 많이 엘리자베스금 가격이 내려갔구나 하실 거예요. 자, 요 예쁜 아이 오늘은 500만원에 올려드리고요. 자, 요 아이 그래서요, 커팅해서 자구 받으시면 자구도 조금 가격이 나가기 때문에 자, 요렇게 재테크를 하시는 분들도 자, 요 아이 재테크 하셔도 되고요. 난 이런 멋진 아이 하나 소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, 소장하시면 정말 보시는 분들마다 감탄하실 겁니다. 어떻게 저렇게 예쁜 다육이가 있을까 하면서. 자, 예쁜 아이 오늘 고한 아이 자, 오늘 올려드렸습니다. 자, 오늘 요 아이 보면서 인사할게요. 자, 엘리자베스금 보시고 요 아이만큼 예쁜 하루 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